제십오 지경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역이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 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심불력 기복승피 하황서사 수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요언지 시경 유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위발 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송 광의인설 여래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하이고수보리 약요소법자 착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 청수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천인 아수라 소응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응공양 장례위오 이재화향 이산기처.